Love me when love me when love me when
아이씨, 망했다.
소금 넣었어 그러면?
안 넣었는데?
아, 일부러 간 안 했어?
응.
얘는 이렇게 그냥 동그랗게 올려.
응.
그다음 나중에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꼭꼭 눌러서 펴.
응.
그럼 다음에도 한 숟갈.
대박.
너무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어. 아니, 우비 뭐 얼굴 왜 이렇게 됐어? 응? 이렇게 벗어야지. 응. 다니, 일로 일로. 아이고, 나가자. 응.
좀 나와.
비가 좀 와? 어쩔 수 없지. 아구 이뻐. 앉아. 자, 옳지, 옳지. 잘했어. 아이고, 아픔에. 이거 해줄게. 비 올 때는 이렇게 모자를 써줘야 돼요. 인형은 뭐예요? 저기 제 의자에 이렇게 기대시는 이유가 뭐죠? 이렇게 하면 누나 위험해. 너 있는지 모르고 하마터면 이거 움직일 뻔했잖아. 그래 안 그래? 이제 저 운전면허 필기 시험 볼 때 사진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진을 찍으러 가려고요. 배가 너무 고파서 점심을 다이어트 식단으로 챙겨서 먹고 옷을 다시 흰색으로 갈아입고 사진을 찍으러 갈 거예요.
저 아까 전에 운전면허 사진 찍었어요. 내일 필기시험 보니까 이렇게 준비하고 정작 필기시험 한 문제도 보지도 않았다. 그리고 저는 이제 식단대로 저녁을 먹고 있는데 이렇게 좀 먹고 있었어요. 방울토마토랑 이거 헬스앤뷰티 닭가슴살 스테이크, 그리고 현미밥, 현미잡곡밥, 그리고 삶은 양배추, 파프리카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 먹을만해요. 먹기는 싫지만 닭가슴살 스테이크가 맛있어서 밥이랑 같이 먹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누워 계신지요? 다니야, 너 목 안 아파? 죽은 거 아니지? 너 왜 그러고 자?
바닥에 떨어지겠어.
너 목 바닥에 떨어지겠어. 콧물. 아니, 바닥에 왜 콧물을 흘리고 그래? 거꾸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응?
울었어. 코 봐. 울었어.
<laughs>
아니, 코가 이렇게 흘러. 왜 울었어?
못생겼어. 어우, 어우.
그랬어. 코 왜 이렇게 흘러? 울었어? 울었나 봐. 울었어.
오늘은 친구랑 같이 샐러드를 먹으러 왔는데요. 슬기씨 생일이랍니다. 제가 편지도 썼어요. 저기요? 제가 편지도 썼다고요. 생일 축하합니다.
걔 촌스러운 편지지.
촌스러워?
야, 나 이제 얼굴 미공개야. 나 이제 쪼리로 데뷔해가지고 이제 쪼리 미공개.
아, 미공개야? 아, 알았어. 이걸 왜 지금 읽어봐? 저기요. 아, 지금 읽으면 어떡해. 눈물 흘려, 그럼. 좀 두서없이 쓴 경향이 좀 있는.
선생님, 근데 이거를 보니까 어젯밤에 부랴부랴 쓴 느낌 있네요. 제가 이게.
아, 예, 예. <laughs> 아, 어쨌든 쓴 게 중요한 거죠.
네네네.
그죠?
아주 긍정적인 내용이에요.
무슨 소스일까? 상큼한 소스일 것 같아. 완전 건강한데?
근데 소스가 무슨 맛이야, 이거?
Sweet chili 같은 거. 근데 약간 연하게 한.
음, 음.
맛은 없어요. 야, 사과랑 먹으니까 낫다.
사과? 과카몰리가 뭐야?
응.
음,
아보카도 과카몰리를 만든 거야.
아,
망고 빙수 먹고 싶어요. 근데 왜냐면 비주얼이 죽이지.
음. 올리브는 살찌나?
아니, 먹어도 그냥.
아, 절인 음식이라서? 절인 음식.
원래 서빙 먹을 때는 올리브 빼라고 하긴 한데,
나 올리브 많이 달라.
그냥 적당히 해. 왜냐면 그걸로 파생된 스트레스 때문에 나 탈모 왔잖아. 나 그래서 만든 거야. 원래 식단하고 다이어트를 할수록 탈모 많이 오는데.
탈모약다가 너 한 몇 달 했지? 다이어트?
그래도 좀 했어. 한 40번 했어. 20번 했잖아. 근데 주 2회씩인데,
응, 응,
아, 3월부터 했다. 그러니까 그래서 3달 정도에서 3, 4?
음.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리조또 먹어봐.
아, 그래. 트러플 버섯 리조또. 트러플 향 나. 왜, 왜? 맛있지, 맛있지?
버섯이 진짜 많이, 이게 진짜 맛있네.
향 대박이지?
이거 <laughs> 먹이는 척.
돼? 됐어? 됐어? 지금 너무 건강한 거 먹어가지고 이런 막 파스타 이런 거 시키고 싶어. 크림 파스타 이런 거.
지연이가 마라탕을 안 먹어줘요.
아, 마라탕 안 돼.
거기 옌시부 근데 진짜 맛있다. 명동에 마라탕집 있다 했잖아.
음, 음,
근데 다 좋은데 너무 피클도 하나 안 줘요.
음, 음,
그치? 리조또가 아니라 밥으로 한 거예요.
죽 같지?
넓고 깨끗한 게 좋다.
응, 넓어서 좋아. 버섯 진짜 많이 들어있다.
응.
그치?
간만에 쌀에 신난 연지.
친구는 녹차 라떼고 저는 얼그레이 따뜻한 거 시켰어요. 근데 되게 라떼를 먹고 싶었는데 양심상. 여러분, 저는 이렇게 너무 다 생 느낌이죠? <laughs> 닭가슴살 소세지 훈제한 거랑 오이 썰어놓은 거, 적색 양배추, 파프리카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먹으면 그러니까 스리라차를 좀 뿌리려고요. 일단 사진 좀. 저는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스리라차를 살짝만 뿌릴게요. 비주얼은 좀 샐러드 비주얼은 아닌데 어쨌든 건강하지 않나요? 건강한 거죠? <laughs> 이거랑 같이 먹으려고요. 공부 집중이 안 돼서 지금 좀 밤인데 한 9시인데 동네 카페에 가려고요.